저는 오늘 수술하는 날이고요. 서울에 가기 위해 동대구역에 왔습니다. 그, 그 국소 마취를 위한 수면 마취를 하기 때문에 네 시간 금식을 해야 되고요. 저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못 먹고 그다음 그 뒤로 안 먹고 있고 뭔가 모르게 무섭다. 네일도 다 지웠고 그리고 트리트먼트랑 에센스 이런 것도 하지 말라고 해가지고 그냥 샴푸만 했어요. 그러면 서울에서 만나요. 저는 병원 도착했고 그리고 약 처방 먼저 받고 오라 하셔가지고 지금 약국을 갑니다. 안녕하세요. 이렇게 약 처방 받았어요. 뭔가 떨린다. 이렇게 간식을 준비해 주셨네요. 이거는 끝나고 먹을 수 있는 것 같고 이렇게 티랑 바지랑 갈아입어야 돼요. 그럼 원장님 상담해서 디자인하고 할 것 같아요. 오늘 이틀 차 되는 날이고 병원 가가지고 샴푸랑 기기관리 받으러 갑니다. 어제는 뒤통수가 아팠는데 오늘은 또 앞통, 앞에 여기 이식한 데가 아프네요. 한 시간 전에 약을 먹고 오라 해가지고 약을 먹고 가고 있어요.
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모발이식 수술 당일이랑 그 다음날까지 영상에 한번 담아봤고, 제가 오월 이일에 했었거든요, 올해. 어, 수술한 지는 백구십사 일이 됐어요. 잘 자라고 있어요. 우선 머리부터 먼저 보여드리자면 말 안 하면 잘 모르겠죠? 이렇게 제 머리처럼 잘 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큐앤에이를 따로 질문을 몇 개 받아볼까 하다가 뭔가 또 궁금한 게 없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그냥 임의로 궁금해하실 법한 것들이랑 후기로 해가지고 좀 가져왔거든요. 모발이식 하게 된 이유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, 제가 그때 한번 인스타 무무를 했었던 적이 있는데 그때 어떤 분이 왜 이마 축소가 아닌 모발이식을 했냐고 어, 질문을 주신 분이 계셨거든요. 근데 우선은 저는 깊게 파진 M자, 여기 헤어라인이 비어있는 게 고민이었기 때문에 음, 이마 축소는 저한테는 적합한 경우가 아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. 저는 단순히 이마가 넓어서 수술을 한 게 아니에요. 저는 여기 모발이 <laughs> 필요했기 때문에 모발 이식을 한 거랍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상담을 두 군데 갔었는데요. 영상에도 상담하는 게 나오는데 첫 번째 병원이 아닌 제가 두 번째 병원에서 했어요. 선택한 이유는 첫 번째 병원은 다른 수술도 같이 하는 그런 성형외과였고, 두 번째 병원이 이제 모발만 전문으로 하는 딱 모발 이식 전문 병원이었어요. 그래서인지 아무래도 상담할 때부터 뭔가 조금 더 믿음이 갔고, 첫 번째 병원에서 하면은 뭔가 조금 티가 좀 많이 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이제 수술 방법은 첫 번째 병원에서는 저한테 그냥 고르라고 했고, 두 번째 병원에서는 알아서 이제 저에게 맞는 수술 방법을 권해주셨어요. 그래서 둘 다 수술 방법을 혼합해서 하는 거는 똑같았는데, 거기서 이제 절개랑 비절개가 있어요, 방법이. 또 절개랑 비절개 차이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을 좀 덧붙이자면, 절개는 말 그대로 두피를, 조직을 절개하는 거예요. 여기 후두부에 있는 조-, 두피 조직을 절개를 해서 그 떼어낸 피부 조직에서 모낭을 분리해가지고 모발을 얻어내는 방식이고요. 아무래도 절개를 하다 보니까 고통도 그만큼 더 있을 거고 이 흉터 같은 것도 더 많이 남을 거예요. 근데 이제 시간이 좀 적게 들고 비용이 좀 부담이 덜하다라는 장점이 있고요. 비절개는 이제 후두부 절개 따로 없이 어, 펀치라는 기구를 사용을 해가지고 모낭을 분리해서 채취를 해가지고 이식하는 방법이에요. 우선은 제가 모량이 여자치고는 좀 많이 필요한 편이었어가지고 절개는 어쩔 수 없이 같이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었고, 요게 비절개에도 종류가 좀 여러 가지거든요. 박스컷, 네모나게 삭발을 해가지고 하는 경우가 있고, 그 다음에 라인컷이라고 라인을 이렇게 따가지고 어, 면도한다고 하죠. 면도를 해서 이제 모낭을 분리하는 그런 방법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노컷. 이 부분은 이제 모량이 좀 적으신 분들에게 적합한 경우인데, 어, 저는 우선 두 번째 병원에서는 라인컷이랑 절개를 조금씩 섞어가지고 혼합된 방식으로 한다고 했고요. 그래서 총 몇 모가 들어갔냐 하면은 삼천오백 모가 들어갔습니다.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 게 비용일 것 같은데, 비용은 칠백만 원 중후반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정확한 비용은 오픈하기가 조금 그래가지고 암튼 칠백만 원 중반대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이식 부위 생착기간이라고 하죠. 그게 이 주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그 이 주 정도 동안은 건들지도 않아야 되고 그 부분을 샴푸할 수도 없었어요. 그래서 샴푸할 때 그냥 가만히 서가지고 뒤에 요 모발만, 그리고 두피도 절개된 부분도 있고 비절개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마사지 하듯이 원래처럼 샴푸는 못했고요. 그냥 거품을 살짝 내가지고 헹구는 정도? 이렇게만 샴푸를 할 수 있었고, 저는 딱히 크게 아프다는 건 없었어요. 딱히 아픈 건 없었고 좀 불편한 정도? 어, 아무래도 잘 때나 이럴 때는 무의식적으로 여기 건드릴 수가 있잖아요. 한 번은 제가 모르고 여기가 막 간지럽거든요, 이제? 간지러우니까 여기를 자다가 모르고 긁었나 봐요. 그래가지고 이게 긁으면서 의식이 들면서 깨는데 아 맞다, 건드리면 안 되는데 이러고 한 번 그랬었고, 음, 그래서 제가 좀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. 혹시나 거기 긁어가지고 내 모낭 없어졌으면 어떡하지? <laughs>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 지금은 잘 나 있고요. 일 주, 이 주에는 그냥 심겨진 그대로 샤프심처럼 이렇게 다닥다닥 다 잘 박혀 있어요. 근데 이제 이 주부터 한 달까지 해가지고 점차 여기 이식 부위에 모발이 조금씩 빠지기 시작하거든요. 요게 흔히 말하는 암흑기라고 하는 건데 모낭은 그대로 있고 이식모만 일부분 빠졌다가 다시 한 사, 오 개월쯤에 나는데 제가 딱 이 시기에 딱 그때 긁었던 부위만 <laughs> 머리가 빠져있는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그, 그 부분이 좀 뻥 비어 있어가지고 좀 걱정했었는데 결론적으로 지금 이백 일 정도 지났는데 다 잘 났고요. 거의 저는 생착률이 되게 좋은 편인 것 같아요.
딱히 빈 부분 없이 빼곡하게 잘 나고 있어요. 파마, 뭐 탈색, 염색 이런 거는 이식한 부분을 제외하고는 한 달 뒤부터 가능하고요. 이식한 부분을 포함해서는 두 달 뒤부터 가능하다고 해서 저는 두 달 뒤에 그때 매직도 하고 막 염색도 하고 지금 탈색도 된 상태거든요. 그래서 했고 아무래도 이게 이식한 머리에는 이게 잘 안 먹어요. 잘 안 먹어서 매직했을 때도 여기는 안 먹고 그리고 제가 반곱슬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여기 이식한 부분도 살짝 지금은 고데기로 폈는데 피기 전 사진을 같이 띄워드릴게요. 보시면은 꾸글꾸글하게 곱슬머리처럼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이게 아직은 덜 길렀잖아요. 조금 잔머리처럼 좀 짧게 짧게 나 있다 보니까 그게 티가 조금 더 많이 나고 음, 그리고 병원에서 해주는 사후 관리는 어, 엘이디 관리랑 엠티에스라고 하는 관-, 기기 관리가 있었는데 아, 이게 진짜 생각보다 아프더라고요. 저는 그냥 사후 관리라고 생각해서 그냥 어, 기기 관리 뭐 딱히 아플 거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 진짜 아팠어요. 그냥 약간 스테이플러 같은 걸로 벅벅벅벅 이렇게 이렇게 막 찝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요거는 아플 줄 몰랐는데 받았다가 살짝 많이 당황을 했던? 제가 아무래도 집이 대구고 서울까지 가서 수술을 받은 거였어가지고 관리를 자주 받으러 가기는 힘들어가지고 수술 뒤에 한 세 번인가? 네 번 정도 갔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이 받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병원이 멀어가지고 많이 받지는 못했고 그리고 이제 혼자 관리한 걸로는 그냥 이제 병원에서 미녹시딜을 뿌리라고 해가지고 약간 모발 촉진제 같은 거인 것 같은데 아무튼 그걸 뿌리라고 해서 근데 저는 그렇게 막 그렇게 열심히 뿌리진 않았어요. 어, 만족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진짜 너무너무너무 천 퍼센트 만족을 합니다. 제가 진짜 바람 불 때, 저 어릴 때부터 바람 부는 걸 정말 싫어했거든요. 이렇게 되면은 안에 이렇게 혼이 다 보이니까 바람 부는 것도 진짜 싫어했었고 그리고 물놀이 갔을 때 진짜 신경 쓰여가지고 제대로 잘 놀지도 못하고 제가 원래도 물을 안 좋아하긴 하지만 뭐 이런 것 때문에 조금 더 안 좋아지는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, 물놀이 할 때. 음, 그래서 막 제 친한 친구들은 아니까 막 물놀이 할 때 저 막 여기 비었다면서 비면은 막 알려주고 막 이렇게 머리로 막 채워주고 이랬었거든요. 네, 올해 여름에 물놀이 했을 때는 그런 거 신경 일도 안 쓰고 너무 편하게 놀았고요. 진짜 삶의 질이 너무너무 올라간 느낌? 진짜 약간 자존감도 올라가고 삶의 질도 올라가는? 왜냐하면 그만큼 저한테 좀 어릴 때부터 너무 큰 콤플렉스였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예전에는 진짜 바람 많이 부는 날이거나 뭐 머리를 묶을 때나 이럴 때 헤어팡팡이가 진짜 저한테는 필수였는데 지금은 이제 헤어팡팡이 어디 갔는지도 모르고요. 하고는 진짜 헤어팡팡이 거들떠도 안 보고 바람 불 때도 그냥 고개 쳐들고 다니고 머리 묶을 때도 그냥 막 질끈 묶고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 아무튼 저에게 있어서는 만족도가 너무너무 큽니다. 혹시나 저와 같은 뭐 이런 고민이나 콤플렉스이신 분들은 수술 과정이 조금 더 자세하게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그때 수술하고 바로 와가지고 과정을 생각나는 대로 바로 적었었거든요. 왜냐하면 저는 기억력이 안 좋기 때문에 까먹을 게 분명. <laughs> 우선은 당일에는 수술실 들어가기 전까지는 영상에서 봤던 그대로고요. 완전 날것의 상태로 그 수술복만 입고 수술실로 가요. 그래서 머리를 질끈 묶고 테이핑을 막 하고 뒤통수 shaving을 해요. 그래서 머리가 쑥쑥 잘려가 나가는 게 느껴지고 면도가 끝난 후에는 수면 마취를 하는데 누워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으면 싸한 공기가 목에 이렇게 슥 올라오면서 정신이 잃어요. <laughs> 지도새도 모르게 마취가 되고요. 이제 그 수면 마취 된 동안 국소 마취를 해요. 여기 머리 부분 전체 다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국소 마취가 진짜 아파서 이 국소 마취를 위한 수면 마취를 하는 거예요. 수면 마취 된 동안 절개도 하고 제가 정신 차렸을 때는 이미 슈처하고 있었거든요. 그 절개된 부분을 꼬매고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절개된 부위 채취를 다 원장님이 해주시고 비절개할 때는 간호사분이 그 라인 딴 대로 어, 제가 그냥 언뜻 들었을 때는 라인 일, 이 밀리미터 두 개, 이, 삼 밀리미터 한 개 이렇게 따신 듯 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뒤에 후두부가 다 끝나면 돌아 누워서 여기 헤어라인 부분에 이식을 하는데 여기 돌아 누울 때 마취가 돼 있으니까 내 머리가 내 머리 같지 않고 피부가 약간 돌 같은데 이렇게 꼭 이렇게 돌아 누울 때 잠시 화장실에 갈 건지 뭐 물을 마시는던지 뭐 간식을 먹을 건지 이렇게 해주시는데 저는 그냥 물만 마셨고요. 마스크 씌우고 페이스 마스크도 이마에 붙인 채로 이제 원장님이 들어오셔서 이식을 진행합니다. 여기 모낭이 들어갈 부분에 다 구멍을 내야 되니까 구멍을 내는데 이때 두두두두둑 하면서 느낌이 다 나요. 근데 아픈 건 없었어. 통증은 없었고 오히려 뒤통수만 그냥 저릿하고 불편한 정도? 이때 뭐 줄기세포 배양액도 뿌리고 엘이디도 쬐이고 하고요. 앞쪽 라인부터 얇은 머리, 중간모, 굵은 모 이렇게 들어가고요. 이제 마취가 슬슬 풀릴 때쯤 되면은 저리고 아프고 불편하고 그리고 제가 자세를 좀 이렇게 긴장된 채로 이렇게 막 있어서 그런지 여기 목 부분이 엄청 뭉치고 좀 불편하더라고요. 굳어서. 이제 안쪽에 굵은 모 할 때 이때는 씹는 느낌이 완전 더 많이 나요. 딱딱 그냥 약간 박히는 느낌? 진짜 샤프심 뚝뚝 꼽는. 그러고 이제 원장님이랑 스몰 토크 좀 하고 좀 더 있으니까 끝났고요. 마지막에 이마 보톡스랑 무통 주사까지 놔주셨어요. 그다음에 이식 완료된 거 사진 찍고 샴푸실로 이동을 합니다. 그래서 딱 나와서 샴푸실 앉아가지고 시계 봤을 때 여덟 시였어요. 제가 수술을 몇 시에 들어갔냐면 두 시에 들어갔거든요.
그래서 총 여섯 시간이 걸린 거죠. 마지막에 마취 그거 한 번 더 해주셨는데도 샴푸할 때 너무 아픈 거예요. 앞에는 어차피 못 건드리니까 앞에는 아픈 느낌 딱히 없는데 뒤에가 아팠어요. 머리 말려주시는데 두피만 살짝 말려주시고 모발은 저한테 말리라고 하셨거든요. 이식한 부위에 손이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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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닿으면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그냥 드라이기 들고 이렇게 바람만 쬐어줬고요. 그리고 마지막에 모자를 얹어주시는데 여기 닿으면 안 되니까 모자 그냥 진짜 얹고 <laughs> 그냥 진짜 얹고 가야 되고요. 대구에서 간 거였기 때문에 숙소를 미리 잡아놨었어요. 그래서 혼자 잘 숙소에 들어가서 식염수를 삼십 분에서 한 시간 간격으로 계속 뿌려줘야 돼요. 근데 이때 피가 자꾸 주르주르 흐르거든요. 그래서 흰 옷 절대 입으면 안 되고 뿌리고 닦고 어, 슬슬 약간 마취 풀릴 것 같길래 병원에서 챙겨주신 타이레놀 몇 알 먹었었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절개를 했잖아요. 그래서 여기 이렇게 귀 양옆으로 해가지고 실밥이 하나씩 있었거든요. 그게 한쪽은 제가 머리를 긁다가 했나? 뭐 어떻게 하다가 이게 하나가 빠져버렸어요. 빠져버렸고 한쪽은 거슬리더니 이게 녹는 실밥이거든요. 그래서 풀려서 빠졌었는지 뭐 아무튼 신경 안 쓰고 있었는데 없어졌던 것 같아요. 아무튼 녹는 실로 해서 실밥은 따로 풀 필요가 없었어요. 지금 이제 올백한 거 보여드리면 이렇게 예전에는 진짜 이렇게 한 거 꿈도 못 꿨어요, 진짜. 지금도 이마가 넓어서 좀 그렇긴 한데 엄청 자연스럽죠? 이게 원장님이 디자인할 때 일부러 어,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너무 동그라미 너무 인위적이잖아요? 그건 제 추구미와도 맞지 않는 그런 거였거든요. 그래가지고 다행히 원장님은 이제 자연스럽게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. 어느 정도 좀 궁금하실 법한 것들은 다 알려드린 것 같고 병원 정보는 의료법 때문에 알려드리지는 못해요. 저도 너무 알려드리고 싶지만 알려드릴 수가 없고 혹시나 제가 언급한 거 이외에 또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저한테 댓글 달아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. 제가 아는 선에서는. 간간히 제 일상 영상에 모발이식 후기 영상 언제 올려주시냐고 하신 분들이 계셨는데 너무 늦게 와가지고 죄송합니다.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해요. 안녕!